테니스 엘보란 팔꿈치 바깥쪽 부위의 통증으로 인해 기능이 제한돼 생기는 질환인데요. 정식 명칭은 외측 상과염이라고 합니다. 손목을 과도하게 손등으로 젖히는 동작이 반복되면서 인대가 손상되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테니스 선수처럼 라켓을 쥐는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 많이 나타나며 테니스 엘보라는 별명이 붙은 질환이지만 실제로는요, 운동선수뿐 아니라 주부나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드는 직업, 망치질, 칼질, 외식업 종사자 등 팔꿈치를 많이 쓰는 분들에게 아주 흔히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먼저 단순 방사선 검사, 즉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를 통해 환자의 증상을 정확히 진단한 후에 증상이 초기일 경우에는 팔꿈치 사용을 자제하고 냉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으며, 초기 증상이 계속 지속될 경우에는 온찜질과 운동치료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마약성 소염제와 초음파, 전기자극 등의 물리치료를 병행하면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아울러 증세의 빠른 회복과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서 인대강화 주사나 체외충격파 치료를 진행하는데요. 대부분 보존적 치료를 통해 호전되지만 테니스 엘보의 경우는 근육 및 힘줄의 사용을 자제하고 보존적 치료가 중요한 질병이므로 가까운 정형외과에 내원하시어 더욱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